오늘은 은혜의 방편에 대해 알아봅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받게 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85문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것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시는 모든 외적인 방편을 힘써 사용하라는 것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88문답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시는 외적인 방편은 그의 규례로서 특히 말씀과 성례와 기도이며 이 모든 것이 구원을 위하여 택함을 받은 자들에게 효력이 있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완전할 수 있다는 주의, 그리고 율법을 소홀히 여겨도 된다거나 불필요하다고 여기는 주의는 대단히 그릇된 이단적 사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죄악되고 죄에 대한 보응밖에 받을 것이 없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길은 유일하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뿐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은혜를 베푸시되 그 은혜를 베푸시는 방법은 어린 아기들, 정신장애인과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회개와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 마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이 내적인 은혜에 관한 내용은 이미 이전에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외적인 은혜의 도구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와 그 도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혼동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즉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 그 자체가 구원을 얻게 하는 근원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것을 내적인 은혜에 적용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데 회개 그 자체, 믿음 그 자체에 구원하는 힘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이것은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회개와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구원하시는 주체입니다. 우리가 회개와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이것을 외적인 은혜의 방편에 적용해서 말해보겠습니다. 말씀과 성례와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쓰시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읽었다고 해서 모두 구원받지 않습니다. 세례와 성찬에 참여한 모든 자가 구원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했다고 해서 구원을 받거나 기도 그 자체가 어떤 일을 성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취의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이에 대한 각기 다른 신학적 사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로마 캐톨릭은 외적인 은혜의 방편은 내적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동일하다라고 봅니다. 즉 그들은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의 저장 창고인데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내적인 은혜가 전달된다고 믿습니다. 의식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실수가 없다면 내적인 은혜가 반드시 나타난다고 하죠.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모두 아브라함의 자녀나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아니듯이 말씀이나 세례나 성찬에 참여했다고 해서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로마 캐톨릭과 정반대의 교리를 가진 구세군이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 전파는 힘을 쓰지만 성례는 아예 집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내적인 은혜는 외적인 은혜의 방편과 상관없이 이루어진다라고 말하죠. 세례나 성찬 같은 외적인 수단들을 하찮게 여기는 견해입니다. 내적인 은혜의 방편과 외적인 은혜의 방편을 분리시키는 것은 비성경적입니다. 주님께서 직접 이 외적인 의식들을 명하셨습니다. 복음 전도의 명령, 세례와 성찬의 명령 모두 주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개혁주의는 내적 은혜와 외적 은혜의 결합, 이 밀접한 관계를 우리 사람이 분리시킬 수 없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어떤 의식에 매여 있는 분은 아니지만 그 의식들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상 그 의식들을 자유롭게 사용하시며 이를 통해서 그의 택자들을 구원하신다고 믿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내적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외적인 의식들을 실행하는 자들 안에서 나타난다고 가르칩니다. 이 두 관계는 예외 없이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악독이 가득하고 불의에 매인바 된 사람입니다. 그런 그도 외적인 수단들을 가졌습니다. 세례를 받았고 빌립을 따라다니면서 말씀도 들었습니다. 오늘 강의 맨 처음에 어린 아기나 지적인 장애인의 경우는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수단을 사용하시지만 거기에 얽매이신 분이 아니기에 어린 아기나 장애인들은 그의 성령으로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외적인 은혜의 방편들은 경시할 수 없습니다. 이 수단들을 무시할 때 우리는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너무도 안타까운 사실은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이 말씀의 귀함을 잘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믿음, 믿음을 강조하는데 그 믿음의 내용은 너무나 비성경적인 내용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무지한 기독교, 구원받지 못할 가짜 믿음을 가진 기독교, 맹목적인 믿음을 가진 기독교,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믿음의 내용이 비성경적일 때 기독교가 얼마나 저질스럽고 깡패처럼 변하는지 모릅니다. 교리문답은 은혜의 방편을 부지런히 사용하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희귀한 데서 찾으려는 노력을 삼가합시다. 영적인 능력을 주는 어떤 특별한 것을 바라는 마음을 버립시다. 매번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 내 손 안에 들려있는 성경에 집중합시다. 건전한 신학을 참고서 삼아서 귀를 열고 배웁시다. 성례, 개인적인 기도, 성경 읽기와 같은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포커스를 맞춥시다. 진리를 알고 예배로 모이기에 힘쓰며 주님이 주신 세례와 성찬과 기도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베드로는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주시리라고 했습니다. 말씀과 성례, 기도, 예배 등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은혜의 수단들, 외적인 은혜의 수단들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면서 문제를 드립니다. 문제 1번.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은혜의 방편 중에서 내적으로 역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문제 2번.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은혜의 방편 중에서 외적으로 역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문제 3번. 내적인 은혜와 외적인 은혜의 관계에 대한 로마 캐톨릭과 구세군의 신학적 견해를 말해보시오. 문제 4번. 내적인 은혜와 외적인 은혜의 관계에 대한 개혁주의의 신학적 견해를 말해보시오. 문제 5번. 외적인 은혜의 방편들을 소홀히 여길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문제 6번. 우리는 외적인 은혜의 방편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합니까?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